챗GPT에게 요청을 하는 거죠. 단어를 입력할 테니 해석을 달아줘 라고 이제 요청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하고 나서 붙여넣는 거죠. 자, 붙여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쭉 입력이 되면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. 그래서 뭔가 설명이 필요한 단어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설명이 따라 나오고요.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단어들은 이렇게 뜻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한두 단어야 직접 찾으면 되고 어느 정도 많은 단어라고 하더라도 직접 찾으면 되지만 이렇게 저는 이제 3000개를 다 작업을 하겠죠. 사용하기 위해서, 학습하기 위해서. 그래서 이